이찬원의 의심은 점점 깊어진다. 단순한 사고로 알려졌던 그레이스 켈리의 죽음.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밝혀지는 정황들은 오히려 더 많은 질문을 낳고 있다. KBS 2TV 위 화제작 유명인의 병사 비밀은 이번에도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2025년 4월 15일 시청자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 새로운 에피소드가 전파를 탈 예정이다. 이번 주인공은 바로 알프레드 히치콕마저 매료시켰던 전설적인 배우이자 모나코의 왕비로 떠난 여인 그레이스 켈리다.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충격적인 음모론은 오랜 시간 동안 침묵 속에 묻혀 있었지만 이제 그 베일이 하나씩 벗겨지려 하고 있다. 사고 당시의 수상한 정황들, 언론에 보도되지 않았던 증언들, 그리고 이찬원이 직접 목격한 파괴된 차량 사진까지 모든 퍼즐 조각들이 점차 하나로 이어지며 상상조차 못한 진실을 향해 나아간다. 이 방송은 단순한 재조명이 아니다. 이는 감춰졌던 역사의 이면을 들춰내고 우리가 믿어왔던 사실이라는 이름의 허상을 무너뜨리는 충격의 서막이다. 아무도 믿지 말 것. 진실은 기록보다 더 깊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다. 이는 우리가 너무도 쉽게 믿어버린 이야기 뒤에 감춰진 진짜 이야기가 있다는 의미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배우가 아니었다. 그녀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콘이자 현실 속에서 동화를 살아낸 인물이었다. 그러나 그 찬란했던 삶은 이해할 수 없는 순간의 비극으로 너무도 갑작스럽게 끝나버렸다. 사람들은 그녀의 죽음을 불행한 사고로 받아들였지만 과연 그게 전부였을까? 2025년 이제 그 오랜 침묵이 깨지고 있다. KBS 유명인의 병사 비밀은 마치 퍼즐을 맞추듯 사건의 진실을 하나씩 끄집어내며 숨겨진 이야기의 문을 열어젖힌다. 이찬원은 사고 차량의 실제 사진을 접한 후 말을 잇지 못할 정도의 충격을 받는다. 그리고 그가 꺼낸 한마디, 이 길은 악마의 저주라고 불립니다. 는 사건의 분위기를 단숨에 전환시킨다. 단순한 사고라기엔 너무 많은 이상한 점들이 있었다. 운전을 꺼려하던 그녀가 직접 핸들을 잡았다는 것, 사고 지점이 모나코가 아니라 프랑스였다는 사실, 그리고 왕실이 애써 감추려 했던 결정적인 단서들까지. 이제 이야기는 단순한 사고의 영역을 넘어서기 시작한다. 거짓된 기록 너머 오랫동안 감춰졌던 진실이 고개를 들고 있다. 우리는 묻는다. 그녀는 정말 운전하고 있었을까? 그날 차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 그리고 그녀가 떠난 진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곧 밝혀진다. 그녀는 왜 그 길을 택했을까? 이 단순한 물음이 지금껏 우리가 외면해온 수많은 진실을 끄집어내기 시작한다. 사고가 발생한 도로는 프랑스와 모나코를 잇는 급경사의 고산도로, 급커브와 낙석, 그리고 낮은 난간으로 악명이 높은 이 길은 평소 운전을 꺼리던 그레이스 켈리가 마지막으로 지나간 곳이기도 하다. 당시 그녀는 딸 스테파니 공주와 함께 차에 타고 있었고, 사고 후 스테파니는 기적적으로 생존했지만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당시 상황에 대해 입을 열지 않았다.
왕실은 사고 직후 그녀의 부상이 경미하다고 공식 발표했으나 불과 하루 뒤 그녀는 갑작스럽게 숨을 거두었다. 그 짧은 24시간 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 누구도 의문을 제기하지 못한 채 사건은 조용히 마무리되는 듯 보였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 최초로 공개된 결정적인 증언이 모든 흐름을 뒤바꿨다. 사고 당시 현장을 지나가던 트럭 운전자가 마침내 입을 열며 이렇게 말했다. 브레이크가 고장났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그것보다 이상했던 건 사고 차량 근처에서 분명히 또 다른 차가 있었단 겁니다. 번호판도 사람도 없이, 그리고 사고 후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아직도 지워지지 않은 두려움이 묻어 있었고 스튜디오는 순간 숨을 죽였다. 그 의문의 차량은 누구의 것이었을까? 그날 그 도로 위에서 벌어진 일은 단순한 사고였을까? 아니면 누군가가 철저히 설계한 시나리오의 끝이었을까? 이제 사건은 한 사람의 죽음을 넘어 권력과 침묵, 그리고 오래된 비밀로 이어진 미궁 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한다. 그녀의 가문은 평범하지 않았다. 이찬원의 한마디는 단순한 추측처럼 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감춰진 퍼즐의 한 조각이 제자리를 찾아가듯 섬뜩한 정확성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이어서 그레이스 켈리의 부모는 우리가 아는 전형적인 미국 중산층과는 거리가 멀었고 특히 그녀의 아버지는 정부의 비밀 프로젝트에 관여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라고 밝혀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었다. 이미 공개된 사진, 불분명한 사고 경위, 의문의 차량에 이어 이제는 그녀의 가게까지 미스터리로 얽히며 이야기의 무게는 점점 더 깊고 어두운 곳으로 가라앉는다. 장도연은 이 말을 들은 직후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냄새가 나네요. 뭔가 아주 오래되고 아무도 건드리려 하지 않았던 비밀의 냄새 라고 속삭이며 묘한 긴장감을 자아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농담처럼 들렸지만 스튜디오에 퍼진 그 정적 속에는 무언가 진짜 있다는 묵직한 확신이 스며 있었다. 과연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우리가 알고 있던 단순 사고는 단서였을 뿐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되는지도 모른다. 우울증에 의한 자살이라는 해석은 너무도 편리했고 타살이라는 가능성은 너무 위험해 외면당해왔다. 하지만 이 방송은 그 외면당한 진실을 집요하게 파고든다. 지금까지 감춰져 있던 이야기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떠오르며 그레이스 켈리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이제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닌 거대한 역사적 음모로 번지고 있다. KBS 유명인의 병사 비밀 15화. 이번만큼은 절대 놓쳐선 안 된다. 한국 최초의 의학 스토리텔링 예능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유명인의 병사 비밀은 단순한 전기적 기록이 아닌 인간의 생로병사를 의학적 심리학적 관점에서 깊이 있게 조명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매회마다 화제를 몰고 다닌 이 프로그램이 이번에는 할리우드의 전설 그레이스 켈리의 죽음을 파헤친다. 15화는 단순한 회고가 아니다. 그동안 소문처럼 떠돌던 수많은 음모론의 실체를 직접 조명하며 진실이라는 단어에 다시금 물음을 던진다. 교통사고라는 외피 속에 감춰진 충격적인 정황들, 그 누구도 공개하지 않았던 핵심 증언, 그리고 그레이스 켈리의 삶에 드리워진 오래된 그림자까지 모든 단서들이 마침내 하나로 이어진다. 제작진은 단순한 재현을 넘어 철저한 의학 분석과 심리적 접근을 통해 그날의 진실에 정면으로 다가서고자 한다. 그녀의 마지막 순간, 과연 그곳에는 누가 있었을까? 그리고 그 비극의 끝에서 우리가 마주하게 될 진짜 얼굴은 누구일까? 지금껏 알고 있던 이야기를 뒤엎을 충격의 전개가 기다리고 있다. 유명인의 병사 비밀 15화, 그 진실의 문이 열리는 바로 그 순간을 함께하라. 방송 안내, 프로그램명, 유명인의 병사 비밀. 방송일시, 4월 15일, 화, 오후 8시 30분. 방송 채널, KBS 2TV. 출연진, 이찬원, 장도연 외. 이번 주 KBS 유명인의 병사 비밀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범주를 넘어서 우리가 알고 있던 과거를 완전히 뒤흔들 강렬한 진실과 마주하게 한다. 이것은 단순한 방송이 아니다. 각본 없는 미스터리이자 실제 인물의 삶과 죽음을 해부하는 다큐멘터리이며 잊혀진 조각들을 하나하나 끌어올려 역사의 빈 페이지를 다시 써내려가는 추적극이다. 이번 화의 주인공은 그레이스 켈리. 그녀를 둘러싼 수많은 음모, 숨겨졌던 증언, 밝혀지지 않았던 의혹들 모두가 단 하나의 진실을 향해 모여든다. 이 방송은 그저 과거를 재조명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외면해온 혹은 외면당해온 진실을 직면하게 만들며 시청자에게 깊은 충격과 강한 몰입을 동시에 선사할 것이다. 그녀의 마지막 순간에 진짜로 있었던 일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우리는 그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유명인의 병사 비밀 15화, 그 충격적인 진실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기회다. 절대 채널을 돌리지 마라. 당신이 알던 사실은 지금 무너지고 있다.